자, 문제 어렵습니다. 잘 보세요. 일단은 요게 이제 답지풀이랑 조금 다르게 풀기는 할 거예요. 어, 어, 일단 답지소, 답지풀이부터 이야기를 좀 해줄게. 자, x가 지금 일 이상일 때랑 x가 뭐 이렇게, 어, 요런, 요런 케이스일 때, 어, 요런 케이스일 때랑 점점점 이렇게 나눠놨는데, 이거를 답지는 왜 이런 식으로 나눠놨을까? <clears throat> 에프엑스를 봤더니 표준형으로 고쳐줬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어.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이 녀석이 이렇게 생겼어. 여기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왔어. 근데 어, x가 일 이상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일에서 삼까지 이렇게 되겠지. 그쵸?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일에서 삼까지 요 부분일 거란 말이야. 맞잖아. t의 범위가 딱 요, 요, 요 범위예요. 그러면은 이 범위 중에 최소값이 여기입니다. 이해됐죠? 이해됐습니까? 아니, x가 일일, 씨. 야, 뭐 모르겠으면 이렇게 생각해요. <clears throat> x가 일일 때를 생각해보자. x가 일일 때. 아까 너가 이, 이 대입했잖아. x가 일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일에서 삼까지 t의 범위 중에서 이 요 함수가 갖고 있는 최소값. 그러면 일에서부터 삼까지 범위 중에서 이 함수가 갖고 있는 최소값. 요, 요, 요 때죠. 그치? x가 만약에 일 점 일일 때라고 생각해볼까요? 그럼 뭐 그렇게 많이 변할까? 아니지. 그냥 이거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금 오른쪽으로 갔을 뿐이지. 여기까지 됐나요? 어. 그러니까 일 점 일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x가 언제일 때 최소값이 되는 거야? 일 점 일일 때 최소값이 되는 거야. 이해됐습니까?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x가 일 이상일 때를 기준으로 둔 거야. 이해됐습니까? 그러니까 x가 일 이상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t가 x일 때 요 이 녀석을 그냥 g라고 둘, 지티라고 둘게요. 어, 지티는 최소값을 갖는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러면은 그때 최소값을 에프엑스라고 뒀으니까 t가 x일 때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엑스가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가 될 것이다. 최소값이 에프엑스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고, t가 x일 때 지티는 최소값을 가질 텐데, 어, t가 x라고 했으니까 지엑스는 에프엑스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야. 이해됐나요? 이해됐나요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이해됐지? 어. 그래서 그대로 이제 x, x 집어넣으면은 자, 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예요. 이해됐냐? 그 다음에 요 녀석을 풀어주는 거야. 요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 풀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야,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동시에 만족시키는 x의 범위를 찾아줄 건데, 그러면 둘 다 이제 찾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근의 공식 써가지고 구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. 그쵸?
이해됐습니까? 어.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를 답지에서는 어떻게 나눠줬냐면 이런 식으로 나눠줬어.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아까 전에 내가 여기에서 이제 지티 그래프 그릴 때 여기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었잖아. 근데 이 x에서 x 플러스 이라는 범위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요 범위죠. x에서 x 플러스 이라는 녀석이 일을 끼고 있다고 생각해봐. 다시 말해서 여기가 x고 여기 x 플러스 이 이렇게 있었어. 그러면 우리는 어느 t만 생각해주면 돼? 여기에 있는 요 t만 생각해주면 돼. 다시 보세요. 여기 있는 요 t, 요, 요, 요 t, x가 이제 일을, 요 범위가 일을 끼고 있어. 그러면 노란색 부분, 요 부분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. 맞죠? 오케이. 자, 이 부분만 생각해주면 되는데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해줄 건데 최소값이 사실 고정돼 있어. 요 값으로 고정돼 있습니다. 마이너스 삼으로 고정이 돼 있어. 이해됐습니까? 그러면 다시 이야기해서 x가 요러한 범위를 갖고 있으면 요러한 범위를 만족시키는 x값에 대해서는 자, g, t의 최소값이 항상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그 마이너스 삼이 에프엑스의 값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의 값이 마이너스 삼으로 고정이에요. 그쵸? 다음 세 번째로는 범위를 당연히 어떻게 나눴겠냐, 나눴을 거냐면 x 플러스 이가 일 미만일 때. 왜 그랬을까? x 플러스 일 미만일 때 왜 이렇게 했, 했었을까? 자, 이렇게 이렇게 여기 마이 지라 일 마이너스 삼이었냐? 맞죠? 어, 어. 그러면은 x가 여기에서 요까지, x에서 x 플러스 이까지 요 범위. 그러면 최소가 여기가 되겠죠? 그치? 최소값이 여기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어, x 플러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 녀석이 최소가 될 거고 이게 에프엑스의 값이 됩니다. 이해됐니? 이해됐니? 어. 그래서 요 녀석을 딱 집어넣어요. G, G에다 x 플러스 이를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아까 전에 이제 지엑스가 이 녀석이었죠. 지티가 이 녀석이었죠. 그러니까 집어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될 거야. 나 왜, 왜 이렇게 깔맞춤을 못 시키고 있냐 지금. 이런 식으로 될 거야. 됐냐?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x에다가 x 플러스 이, 이, 이게 에프엑스로, 이게 에프엑스. 그쵸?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다 종합을 해줄 수 있겠지. 다 종합을 해줄 수 있을 거예요. 종합을 해주고 나면은 머시기가 나올 거예요. 그걸 그려보면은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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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올 건데 그 그릴 필요도 없이 이제 이거 해주고 이, 뭐, 이, 이거 풀어줘. 나오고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삼으로 나오고 요것도 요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거 이제 맞춰주면 되겠지? x에 보면 요, 요 구간이랑 요거랑 이제 둘 다 만족하는 x의 값이 나올 거 아니야? 그쵸? 그래서 요거 이거나 요거 이거나 요거를 만족시키는 x의 개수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고. 이해됩니까? 이해됩니까? 어. 자, 일단 그렇긴 한데요. 이게 이제 답지가 이런 식으로 했던 거고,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? 자, 어, 요건 이제 나중에 그 평가원이나 이렇게 그 고삼 수준의 문제를 보면은 요러한 조건이 꽤 이제 종종 나옵니다. 어떤 식으로 하냐면, 자, 요 녀석 요렇게 있었어요. 여기 마이너스 일, 일 이렇게 되나요? 어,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이거를 <laughs> 이거를 큰일 났네. 자, 이거를 요, 요 감을 생각해 보면은 여기에서부터 요까지 이렇게 요, 요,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. 그 아까 전에 이제 했던 거를 그냥 그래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프로. 일 기준으로 이제 양옆으로 이제 퍼뜨려 놓는 거예요. 양옆으로. 무슨 말이냐면 나 지금 좀 당황했어. 자, x는 일 요 지점에서, 아, 지랄. t는 일, t는 일 여기에서 최소값이라고 있는데 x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냐면 x와 x 플러스 이 요 간격이 지금 이만큼으로 일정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요런 식으로 한번 더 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이 간격만큼의 최소값은 x 플러스 이일 때죠. 그쵸? 어, 아까 전에 이런 거 적어줬었잖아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 녀석은 뭡니까? 지엑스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를 어떻게 둘 수 있냐면 이 에프엑스 요 부분만큼을 마이너스 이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해 준 거예요. 이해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또 둘 수 있냐면 이 녀석이 요 부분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요 부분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이만큼 있을 때 이게 아까 전에, 아까 전에도 이제 했듯이 x가 이런 식으로 존재해버리게 되면은 최소값이 요걸로 고정입니다. 그치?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고정이에요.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최, 그 뭐야. x가 일 오른쪽에 있을 때는 당연히 이거기 때문에, 이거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내 설명이 이해가 안 되면 요거 되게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하는 그 영상이 있거든요. 내가 그거 보여주, 보여줄게요. 그래서 여기 그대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요거 보면은 너네들이 레벨이 높아지면 그냥 이게 이제 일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이, 이만큼 이렇게 당겨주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여기가 이, 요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이렇게 될 거예요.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? 자, 이것도 마찬가지 요런 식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겨줍니다. 알겠죠? 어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요거는 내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가지고 다른 이제 영상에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. 알겠죠? 어. 나중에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제 쉽게 그려가지고 y는 x 이런 식으로 그려버리면 그만이다. 알겠냐? y는 x 그려버리면 요 부분, 요 부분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 녀석, 요 녀석은 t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삼에서 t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거죠. x 플러스 이를 집어넣은 거죠. 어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요 녀석이랑 y는 x. 요 부등식 풀어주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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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교점 구해주면 요, 여기 나올 거예요. 여기. 그 다음에 원래 녀석 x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삼 이거 해주면은 어, 요, 요거 풀어주면 요, 여기 나오고. 그쵸? 어, 그래서 여기랑 여기 구해줘가지고 정수 x의 개수 구할 수 있을 것이다. 알겠냐? 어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, 어, 일단은 이제 우리가 이제 초짜 레벨, 초짜 레벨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를 나누는데, 왜 범위를 이런 식으로 나눴을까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어 그러면은 요거를 조금 더 일반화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? 그 당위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오케이.